음, 희수 우리 저기부터 가볼까 또? 자, 으자, 으자자자, 으자자자자자자.
아이고, 멀리서부터 시작해야지, 멀리서부터.
해야지. 원래 했는데 지금 미끄러져.
내가 내가 자, 자세를 잡아줄 테니까 좀 각도에서 한번 뛰어봐. 자, 시작.
우리 엄마 아빠는 희수가 이렇게 잘하는지도 모르고 있었어요.
꿍.
우리 집 거실을 다 횡단을 했어요.
아이고, 잘했다. <laughs>
내가 이제 이쪽에 있을 테니까 애기를 엄마는 지금 아침마다 말고.
음.
자, 내가 이제 여기 있을 테니까 애기를 여기로 보내봐봐.
다리가 잘 나오게 해야 돼, 다리. 그렇게 하면 다리가 안 나와가지고 별로 이렇게 감이 없더라고.
아, 이렇게 한, 한 다음에 내가 알아서 앵글을 바꿀게요.
아, 엄마 저기 있다, 이제.
걸리겠다, 여기. 걸렸다, 걸렸다, 걸렸다.
이제 일어나서 봐봐.
아이고, 신나라.
<laughs> 왜 이렇게 잘 못하냐, 오늘 지금은 또.
엄마 찍고 있어요, 우리 희수를.
다시. 짜장. 이씨.
어, 끝났어요, 희수 여기는. 희수는 더 앞으로 가고 싶은데, 그치? 희수는 더 앞으로 전진하고 싶은데, 아빠. 자, 방향을 바꿔주세요. 자, 저길로 다시 가자. 다시 가자, 희수. 일로 와. 응, 희수는 전진하고 싶은데, 아빠 빨리 저 뭐해. 빨리 제 해줘. 자, 희수는 전진하고 싶었을 뿐이에요. 그치? 아이고, 아이고, 잘 건, 아이고, 아이고, 넘어졌네. 자. 아빠가 양말 아무 때나 벗, 벗어났어요. 응, 엄마는 이제 아침 준비하러 가야겠다. 안녕.
엄마냐.
안녕.